프랑스 현지 시승 파리에서 만난 특별한 인연, 뉴 푸조 오백팔 알뤼르 샵 일. 시월 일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에어 프랑스 에이에프 공이육칠기에 올라 파리로 향했다. 목적은 간단했다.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파리 엑스포 포르트 드 베르사유에서 열리는 이천십팔 파리모터쇼를 취재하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 올 하반기 국내 출시를 예고한 푸조의 중형 세단 뉴 푸조 오백팔 알뤼르를 만나기로 했기 때문이다. 평소 피에스에이는 물론이고 르노와 같이 프랑스 브랜드의 선호도가 높은 만큼 이번 만남이 무척 기대되었던 것도 사실이다. 과연 프랑스 파리에서 만난 푸조 오백팔 알뤼르는 어떤 매력을 갖고 있었을까? 사도어 쿠페로 구성된 푸조 오백팔. 푸조 오백팔 알뤼르를 수령한 후 인근 주차장에 차량을 세우고 겉모습을 둘러보았다. 넉넉한 살룬의 감성이 느껴졌던 기존의 오백팔에 비해 새로운 오백팔은 사도어 쿠페의 감성이 느껴지는 세련되고 스포티한 스타일이 돋보였다. 참고로 오백팔의 전장은 사천칠백오십 밀리미터이며 전폭과 전고 역시 각각 천팔백사십 밀리미터와 천사백 밀리미터로 전고가 상당히 낮게 느껴진다. 휠베이스는 이천칠백구십 밀리미터다. 푸조, 프렌치 디자인을 완성하다. 과거 푸조의 차량들을 경험하면 프랑스의 감성이라는 애매모호한 표현을 자주 사용했던 게 사실이다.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 오묘한 감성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새로운 푸조 오백팔은 명확하다.
스타일 좋고 역동적인 세단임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디자인은 푸조 이천팔, 삼천팔은 물론이고 오천팔 등을 통해 이어지고 있는 푸조의 최신 디자인을 고스란히 반영한 것이며 이번 푸조 오백팔에서는 더욱 돋보일 수 있는 특별한 디자인 요소를 더하면서 더욱 이목을 집중시킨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아도 만족스럽다. 먼저 프론트 그릴은 최근 푸조가 선보이던 프론트 그릴을 기반으로 확장된 디자인임을 단번에 확인할 수 있다. 여기에 송곳니처럼 길게 그려진 디알엘과 심플하면서도 스포티한 헤드라이트와 전면부의 디테일이 더해지며 클래식하면서도 역동성을 느낄 수 있는 이미지를 완성했다. 참고로 이러한 실루엣은 이천십팔 파리모터쇼에서 공개되었던 이레전드 컨셉의 전면부로 이어진다. 측면의 디자인은 지금껏 푸조의 디자인이 그랬던 것처럼 깔끔하고 심플한 구성이다. 대신 창문을 따라 자리한 C필러의 메탈 가니쉬 한쪽에 깔끔한 블랙 패널을 더하며 독특한 감성을 연출하고 투톤의 알로이 휠로 시각적인 매력을 더해 만족감을 높였다. 끝으로 후면 디자인은 푸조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반영된 rear combination 램프와 dual 머플러 팁을 적용해 스포티하면서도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명확히 드러날 수 있도록 했다. 전면에 비해 날렵한 실루엣은 다소 아쉬운 편이지만 세단으로서는 충분한 모습이다. 한 번 더 발전한 아이콕핏. 푸조의 실내 공간은 늘 만족스럽다. 삼백팔이 그랬고 삼천팔과 오천팔이 또 그랬다. 그리고 이번에 오백팔 역시 한 번 더 만족스러움을 느끼게 한다. 카본 파이버 패턴이 더해지고 더욱 섬세한 구성이 돋보이는 대시보드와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는 깔끔한 센터 fascia로 밑그림을 마련했다. 여기에 해상도를 높이고 그래픽의 퀄리티를 개선한 헤드업 클러스터는 물론이고 아이콕핏의 방점이라 할 수 있는 컴팩트한 스티어링 휠까지 더해지며 아이콕핏의 최신 구성과 가치를 드러낸다.
그리고 그 결과는 대만족이라는 표현으로 고스란히 이어진다. 센터페시아에 자리한 와이드 디스플레이 패널은 그 높이가 다소 낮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정차 중에 사용하는 과정에서의 만족감은 상당히 우수하다. 디스플레이 패널에 있어 터치 반응이나 소프트웨어 자체의 구동 속도도 만족스러우며 내비게이션 시스템부터 다양한 편의 기능 등이 마련되어 있다. 또 시승 차량에는 포칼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지며 듣는 즐거움 또한 보장한다. 중형 세단이라고는 하지만 지금까지의 프랑스 차량이 그랬던 것처럼 일 열 공간의 가치가 이 열 공간보다 더 강조된 것이 사실이다. 실제 일 열 공간은 legroom은 물론이고 헤드룸이 넉넉하여 체격이 큰 운전자라도 만족할 수 있다. 게다가 시트의 형상이나 소재 등에 있어 착좌감이 뛰어나다. 차량의 트림이 하위 트림인 알뤼르라 시트 위치 및 등받이 시트 각도 조절이 수동 방식이지만 그 가동 범위가 넓은 편이라 충분히 만족할 수 있었다. 이 열 공간은 사 도어 쿠페 스타일로 다듬은 루프라인에 의해 다소 아쉬운 편이다. 대신 공간에 있어서 기본적인 소재가 상당히 우수한 편이며 휠베이스가 늘어난 덕에 탑승자가 느끼는 legroom이 상당히 뛰어나다. 특히 시트의 패턴에 있어서는 여느 경쟁 모델들과 경쟁하더라도 만족할 수 있는 구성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형태에 있어 사 도어 쿠페로 구성된 만큼 공간의 여유를 위해 패스트백으로 구성된 오백팔은 기대 이상의 적재 공간을 제시한다.